오늘날 우리에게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한복음의 7가지 기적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오병이어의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지요. 사복음서에 다 나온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사복음서에 다 다룰 만큼 오병이어가 중요하고 확실한 이야기지만 이 요한복음에서는 오병이어를 사복음서 다른 복음서하고는 좀 다르게 다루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그 사건 중심으로 다뤘다면 요한복음에서는 오병이어를 그 의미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즉 오병이어를 예수님은 누구시다라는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이다라고 7가지 선언 중에 하나와 연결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ἐγώ εἰμι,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7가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선언하셨는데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선언하신 것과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연결시켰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이것을 가지고 세 가지 이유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육신을 채우는 법을 통해서 영혼을 채우는 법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입니다. 31절에 보니까 오병이어를 광야에 만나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광야의 만나, 이게 오병이어라는 거죠. 여러분, 만나는 하나님께서 40년간 광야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굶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나를 그냥 주신 게 아니라 법칙을 갖고 주셨죠. 네 가지 만나의 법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매일 일용한 양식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어떤 것들과는 달랐어요. 여러분, 만나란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만나는 이전에 먹어보지 못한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음식인 거죠. 그런데 이것의 맛이 특별하진 않았어요. 질리지 않을 정도의 맛, 평범한 맛, 조금 뭐라고 할까요? 화려하지 않은 맛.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40년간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은 특별한 게 아니라 어찌 말하면 소소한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일용할 양식을 삼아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의 첫 번째 법칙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너무 큰 걸 주면요, 포기할 줄 몰라요. 너무 큰 걸 주면 사람은 나눌 줄 모릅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보세요. 이제 너무 힘들어서 한 움큼 가루와 기름 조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선지자가 와서 그것을 달라고 할 때 주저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거 먹고 죽으나 내일 하루 더 사나 별 차이 없을 만큼 빵 한 조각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래서 나눴고 그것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고 굶지 않고 계속 기름과 떡이 이어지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소박한 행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성공을 처음부터 꿈꾸지 마십시오. 그런 걸 주시면 감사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굶지 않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이 소박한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30장 8절 9절에 보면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입니다. 너무 많이 주시면 그것 때문에 교만해질까 봐, 하나님 떠날까 봐, 혹 너무 없어서 도적질할까 봐, 둘 다 극단적인 것들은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적당하게 일용할 양식으로 생명을 유지하고 가족을 생계를 부양한다면 특별하지 않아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일용할 양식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특별하지 않아도 일용할 은혜를 주십니다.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시고 지지해주는 가족과 배우자와 자녀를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 첫 번째 법칙입니다. 두 번째 만나의 법칙은 매일 스스로 수고로이 얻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래서 입만 벌리고 누워만 있는 것이 아니죠. 만나를 보니까 자기가 직접 땀 흘려서 얻도록 하셨어요. 그것도 아침 일찍 가서 해가 뜨기 전에 걷지 않으면 다 녹아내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거저 얻는 게 아니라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수고와 노력이 있다고 다 내가 얻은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영적으로 해석하자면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새벽에 단을 쌓고 큐티를 하라는 이유가 뭡니까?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하루의 양식을 삼으라는 거죠. 세 번째, 이 만나의 법칙 세 번째는 쌓아놓으면 썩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만나를 주셨지만 넘치게 주시지 않았어요. 1인당 한 호멜, 한 대박 정도만 먹도록 하시고 가족을 부양할 정도의 양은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쌓아놓으면 밤새 다 썩게 만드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만약에 그것을 썩지 않게 하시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부지런하고 힘센 사람들은 주변의 것들을 다 긁어 모아서 쌓아놨을 겁니다. 그러면 힘이 없거나 좀 늦은 사람들은 먹을 게 없어서 또 고생해야 되겠죠. 또한 이렇게 쌓아놓으면 사람은 가지고 어디를 가야 되는데 그것을 자꾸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창고를 짓고 안주하려고 합니다. 광야는 머무르는 곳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곳이죠. 앞으로 나아가야 될 사람이 자꾸 안주를 꿈꾼다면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나를 그때그때 먹고 썩도록 하셔서 욕심 부리지 않고 나눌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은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령 인도의 기본이 뭔지 아세요? 그날 주신 은혜, 그날 주신 영감, 그날 주신 명령, 그날 주신 결단이 있다면 그날 행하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언젠가 해야지, 그것은 성령 인도를 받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 주시면 얼른 서둘러서 그날 노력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다음 성령 인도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만나의 법칙은 주님을 위해 쌓아놓는 것만 예외적으로 썩지 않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6일간 매일 일용하게 주시지만 여섯 번째 날은 다음 날 주님을 위해서 썩지 않도록 갑절로 얻어도 허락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두 가지를 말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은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도 주시지만, 또 하나는 주님 주시는 양식의 또 하나의 목적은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할 수 있는 분량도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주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신 힘과 물질과 건강으로 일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저축하는 것을 어찌 말하면 암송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오늘도 또 이렇게 설교를 준비했는데 마침 또 오늘 봉헌송의 백난선 집사님께서 말씀을, 성구를, 시편을 암송하는 시간을 이따 가질 거예요. 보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말씀의 암송, 말씀을 저축해 놓는 것은 두 가지 유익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중요한 순간에 에어백 역할을 합니다. 우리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사건을 만날 때 말씀이 터져 나옵니다. 그때 우리를 지켜주는 거죠. 두 번째로는 말씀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지 지혜가 필요할 때 암송했던 말씀이 튀어나와서 우리를 인도해 가죠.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만나의 은혜입니다. 32절 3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떡으로 생명의 떡을 얻게 하셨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떡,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혼과 육신이 분리된 배부름은 잘못된 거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오병이어는 한 아이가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장정 5,000명과 12바구니나 남기는 기적을 주신 거죠. 근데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느냐? 저 산에서, 저 외진 들판에서 주님께서 말씀으로 영적으로 배부르게 하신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배부름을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육적으로 배고파서 어디 가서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일으키신 사건이 오병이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는 영육간의 배부름을 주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의 배부름, 육신의 배부름, 균형 잡힌 배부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육신적인 배부름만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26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구나 라면서 질책하십니다. 여러분, 육신적인 배부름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육신적인 배부름은 구원을 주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배부름이 함께 따라와야 되는 거죠. 우리는 오늘날 뭐가 배고픈지를 잘 몰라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지금 어디가 배고픈지를 잘 몰라요. 사람들은 대부분 가난의 무서움은 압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해요. 하지만 영적인 가난의 무서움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전 세계의 부호 중에 1등 부호를 했던 록펠러가, 기자가 와서 록펠러한테 묻기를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 부자가 말하기를 1달러 더 갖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이 가져도 조금 더 갖고 싶은 마음, 이게 참 어리석은 인간의 마음이죠. 파스칼의 팡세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마음의 빈 공간을 만드셨다. 이 빈 공간은 인간이 갖고 있는 권력, 명예, 돈, 이 모든 걸로는 도저히 채울 수 없는 공간이다. 이 공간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채울 수 있다라고 그 글에는 쓰여 있습니다. 시편 42편에 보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처럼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라고 시인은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왜 사슴이라는 동물을 썼을까요? 이스라엘에서는 사슴이 목이 마르면 아무 데서나 물을 마시는 게 아니래요. 물이 없으면 저 산으로 올라가서 사람이 건들지 않은 깨끗한 옹달샘, 샘의 근원의 물을 마시는 것들을 보고 이 시를 썼다고 합니다. 즉 거룩한 목마름, 하나님이 주시는 저 높은 곳에서 주시는 그 해갈할 수 있는 이 해갈의 물, 이것을 영적인 목마름과 유비시켜서 사슴의 이야기를 이야기한 거지요. 여러분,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는 살리는 걸까요? 육적인 것입니까? 영적인 것입니까? 둘 다 중요하지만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 오늘 본문에 보면 오병이어에 해당하는 이 먹이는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려주려고 이 사건을, 기적을 보여주신 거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는 양식, 육의 양식 중요합니다. 하지만 영의 양식도 중요해요. 그럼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어떤 게 더 우선해야 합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선순위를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보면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하지 말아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리하면 모든 것은 그 후에 너희에게 더해 줄 거다라고 분명한 우선순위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진정한 허기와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합니까? 오늘 35절에도 내게 오는 자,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육적인 것들은 아니고 영혼만 배부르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늘 오병이어를 가르친 이유가 뭡니까? 오병이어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영적인 배부름 후에 배고파하는 사람들에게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그들에게 실제적으로 먹을 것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육적인 것도 중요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를 주셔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그 이상으로 주신다면 여러분, 그것을 왜 주셨냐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충분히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무언가 필요해서 배가 고프다라든지 어렵다고 할 때 아이고 그래 내가 기도해 줄게 라고만 한다면 그것은 성경적인 게 아니죠. 내가 도울 수 있다면 기도도 해주고 밥도 사주고 좀 도울 수 있으면 도운다면 이 모든 게 바로 오병이어 주님께서 가르치신 영육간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적인 풍요로움만 가르치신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풍요하면 육신적인 것은 자동으로 따라오니까 괜찮다라고 쉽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청교도적인 신앙이죠. 여러분, 기도만 하면 우리가 부유해질까요? 그 말 자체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요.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영혼의 질서가 생기면 삶의 풍요가 따라오지만 그 사이에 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삶의 질서가 먼저 따라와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힘들다면 기도하면서 영혼이 풍성해지고 그 다음은 삶의 질서를 잡아야 돼요. 게으른 사람은 게으름을 벗어 던져야 합니다. 성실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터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잘라버려야 될 나쁜 구습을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삶의 질서가 따라온 후에 그 다음에 삶의 풍요는 따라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맞는 거지만 이 과정을 건너뛰면 안 되죠. 영혼이 배부르면 다 된다고 생각한다고 가족들을 방치하거나 부부의 사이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기도만 하면 된다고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것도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어떤 아내가요, 남편한테 말하기를 아유, 당신은 내 인생의 로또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때 남편이 아이고 내가 그렇게 대박이냐고 하니까 정말 하나도 안 맞는다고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부부 사이에 당연히 안 맞겠죠. 다른 문화 속에 살아갔으니까요. 하지만 주님 앞에서 짝지어 주셨다라고 믿는다면 노력해야죠. 부부가 함께 하려고, 신앙을 같이 하려고, 삶의 규모와 습관과 모든 것도 맞춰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가족, 사랑하는 가족의 하나님도 허락하시는 거죠. 여러분, 영혼만의 배부름도 위험합니다. 그래서 전인적인 구원이란 영혼의 배부름과 육신의 배부름을 균형 잡혀서 함께 얻는 것, 이것이 오늘 오병이어를 통해서 가르치고자 하는 배부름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육신의 배부름의 기억으로 영혼의 배부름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다 읽진 못했지만 요한복음 6장에는 4단계로 하나님의 떡을 설명하고 있어요. 32절부터 33절까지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떡을 내려주신다. 두 번째는 35절부터 40절까지는 이 하나님의 떡이 예수 그리스도다. 43절부터 51절까지는 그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53절부터 59절까지는 그 떡을 먹고 마셔야 우리가 산다. 이 네 단계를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떡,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 우리가 먹고 마신다. 그래야 산다. 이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살과 피, 성찬을 통해서 주님을 먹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식인종이다, 사람을 잡아먹었다 오해를 받아서 핍박과 박해를 당했다고 하죠. 재밌는 이야기는 저 오지에 있는 식인종들을 문화인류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식인종들이 꼭 배고파서 사람을 잡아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누구를 잡아먹느냐? 조상이 죽으면 그 조상의 시신을 먹었대요. 배가 고파서 먹은 게 아니라 그들이 먹음으로써 그들의 정신과 그들의 추억을 간직하겠다는 의미로 먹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람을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이 의미 자체는 의미가 있는 얘기죠. 여러분, 성만찬이 뭡니까? 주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음으로써 주님의 뜻과 정신과 삶을 기억하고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 성만찬이죠. 이 성만찬도 재밌는 것이 뭡니까? 균형 잡힌 두 가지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영혼의 배분을 통해서 주님 길을 따라가는 것과 또 하나는 실제적으로 배고픈 사람들이 성만찬을 통해서 배고픔을 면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균형 잡혀서 오늘 오병이어 이 밥을 주신 거죠. 떡은 밥입니다. 여러분, 밥은 중요해요. 주님께서 주시는 밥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밥이 얼마나 중요한지 가족을 뭐라고 부릅니까? 식구라고 말하죠. 함께 입을 벌려서 밥 먹는 사람들이 가족이 되는 거죠.
어저께 저희가 50주년 행사를 했어요. 참 은혜로운 50주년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 함께 내려가셔서 밥도 드시고 도라지 무침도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청포묵도 드시고 함께 밥을 먹은 것이 우리가 꼭 배만 고파서 먹은 게 아닙니다. 그것을 먹음으로써 우리의 50년의 역사와 함께하는 가족이 된 거죠. 매 주일 우리가 예배드리고 식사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똑같습니다. 우리가 꼭 배만 고파서가 아니라 함께 밥을 먹으면서 가족이 되는 것이고 주님 안에 한 가족을 이루게 되는 거죠. 제가 프랑스에 있을 때요, 프랑스 분들이 교회에 몇 분 다니셨는데 처음에는 한국 음식 드실 때 잘 못 드시다가 시간이 지나고 몇 년 흐르면요, 이분들이 된장찌개를 참 잘 드세요. 그리고 김치도 얼마나 잘 드시는지 모릅니다. 한국 분들보다 더 잘 드세요. 그러면 제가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누구 집사님 드디어 진짜 우리 식구가 됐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밥을 함께 먹는다는 게 그런 의미죠. 프랑스에 있을 때 가끔 쿠스쿠스라는 음식을 먹었어요. 모로코에서 나온 중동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인데 밀가루를 찌고 콩하고 야채를 삶고 거기에 양고기와 뭐 이런 스테이크 같은 걸 같이 들려 먹는 그런 음식인데요. 그거를 먹으면 이상하게도 중동 사람들의 삶이 이해가 됩니다. 내가 살아보지 않아도 그 음식 자체가 이상하게 그거를 가르쳐줘요. 여러분, 같이 밥을 먹는다, 떡을 먹는다라는 의미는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주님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밥으로, 그 밥을 먹으면서 우리가 크리스찬이 된다라는 것, 밥을 먹는 것, 하나가 되는 것, 거기서 멈추지 않고 주님께서 가르친 또 하나는 우리도 밥이 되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밥이 되셔서 우리에게 자신을 먹이셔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먹이시고 성장시키신 것처럼 우리도 또 밥이 되어서 세상을 먹이고 그들을 살리는 것이 바로 생명의 떡의 기적의 바로 본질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을 밥보라고 하다가 이것이 나중에 바보라는 말의 어원이 됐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셨어요. 하나님은 바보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도 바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세상을 향해서 바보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보입니다.
천국은 누구들의 것일까요? 바보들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세상에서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 바보란 뜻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바보이다, 바보같이 보인다. 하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무엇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셨고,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런 생명의 떡이 되어서 밥이 되어서 세상을 살리라고 말씀하신 이것이 오늘 오병이어의 요한이 말하는 본질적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기적의 본질입니다. 이제 4월이 다 갔습니다. 새로운 5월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달, 하나님 앞에서 생명의 떡을 풍성히 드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떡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